자, 524번이야. Px라고 하는 게 x제곱의 계수가 1인 x에 대한 2차식이고 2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이때 p의 알파는 베타, p의 베타는 알파일 때 2차식 px를 구하라고 하지. 어느 눈에 보여야 되는 게 일단 특징적인 게 이후 p의 알파는 베타, p의 베타는 알파라는 여기 있는 두 식이 특징적이어야 돼. 자, 그리고 혹시나 얘기하는데 알파하고 베타가 여기는 px의 근이 아니야. 우리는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는 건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 거야. 됐어? 자, 이걸 알고 가. 자, 일단 특징적인 게 뭐냐면 p의 알파는 베타가 나오고 p의 베타는 알파가 나온대. 맞지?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상황을 알파 베타라는 이런 문자, 맞지? 문자로 보니까 이해가 잘 안 가. 그럼 항상 이럴 때는 너네가 조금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상황으로 돌려서, 맞지? 돌려서 생각하라고. 어떻게 그냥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는 걸 그냥 2하고 3으로 둬봐. P의 2는 3이고 P의 3은 2고 이런 상황이라고 그냥. 맞지? 그럼 너네가 이렇게 돌려두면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냐면 얘랑 비슷한 문제가 떠올라야 된다고. 이해돼? 우리가 이거랑 비슷한 상황을 언제 썼냐면 인수정리에서 했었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뭐 px라고 하는 걸 그때는 3차식 했었어. 내가 스텝 0부터 스텝 4까지 정리해줬었거든. Px라고 하는 게 3차식이고 맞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일 때 예를 들어서 p의 1는 1, p의 2는 1, p의 3은 1, 맞지? 얘네를 처리할 때 어떻게 썼어? 얘는 맞지? P의 x는 1이라는 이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게 뭐? X는 1하고 2하고 3이었잖아. 기억나? 그래서 우리가 뭐 했어? 얘를 p의 x-1은 0라는 이 방정식의 해가 얼마? 1, 2, 3이었다고. 그래서 우린 뭐라고 쓸 수 있었어? P의 x-1이라고 하는 게 뭐? x-1, x-2, x-3으로 쓸 수 있었잖아. 됐어? 뭔가 이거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 이 애를 보고, 맞지? 그럼 여기서 약간 응용이야. 봐봐. 자, 여기는 1, 1, 1이었잖아. 1, 1, 1, 1, 1, 1. 그럼 여기가 내가 1, 1, 1인데 얘가 조금 더 변형시켜서 p의 1, p의 1은 1이고 p의 2는 2고 p의 3은 3이야. 맞지? P의 3은 3이야. 이럴 땐 어떻게 썼었어? 얘네 세 개를 묶어서 만들 수 있는 방정식이 뭐였냐면 p의 x는 x였다고. 이 방정식에다가 우리는 x는 1을 넣고 2를 넣고 3을 넣으면 성립하니까 얘가 뭐? 근 또는 해라고. 그래서 얘를 이항하면 p의 x 마이너스 x는 제로니까 이 방정식 해가 1, 2, 3. 따라서 우리는 뭐? Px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으로 쓸 수 있지. 3으로.
이해돼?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여기 1, 1, 2, 2, 3, 3 같으니까 여기도 x면 여기도 x라고. 맞지? 그래서 px-x를 x-1, x-2, x-3으로 쓸 수 있었다고. 됐어? 자, 굳이 이걸 왜 하냐면 봐봐. 자, 봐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쭉 쓰는데 2차식에 대해서 p의 알파는 베타하고 p의 베타는 알파야. 맞지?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관계식이 쓰일 수 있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2분, 그러니까 뭐 얼마? 2분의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뭐 플러스 1 맞지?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건 a분의 c가 되니까 얼마? 2분의 3 맞지? 따라서 얼마? 합은 1이고 곱은 2분의 3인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여기 있는 이 식을 처리해야 된다고. 얼마? P의 알파는 베타고 P의 베타는 알파라고. 그럼 얘를 처리하기 위해서 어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가냐면 방금 했던 여기 있는 이 아이디어. 1을 넣었을 때 1이 나오고 2를 넣었을 때 2가 나오고 3이 나왔을 때 3이 나온 거. 즉 얘네 둘이 같게끔 만들어주면 같은 x로 처리가 가능해. 근데 지금 알파를 넣으면 베타가 나오고 베타가 넣으면 알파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를 알파에 관한 식 맞지? 알파에 관한 식 여기를 뭐? 베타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면 똑같이 1, 1 들어가고 2, 2 들어가는 것처럼 x, x 들어가는 걸로 바꿀 수 있다고. 이해돼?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알파에 관한 식, 베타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베타를 알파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잖아. 여기. 맞지? 그래서 우리가 합이라고 하는 건 1이니까 뭐 베타라고 하는 건 여기서 적어보면 베타라고 하는 건 1 마이너스 알파, 알파라고 하는 건 뭐 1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지. 그럼 이 자리에 뭐를 써? 베타라는 자리에 1 마이너스 알파, 알파라는 자리에 뭐를 써? 1 마이너스 베타. 맞지? 그럼 이제 식을 한번 쭉 보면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잖아. 됐어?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이 식을 정리해보면 P의 알파라고 하는 건 1 마이너스 알파, P의 베타라고 하는 건 1 마이너스 베타. 이제 뭐가 돼? 여기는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같지? 그래서 이 자리를 똑같이 x로 치환이 가능해. 무슨 말이냐면 P의 x는 1 마이너스 x라는 이 식에다가 뭐? 알파하고 베타를 넣은 거잖아. 맞지? 따라서 우리는 이 식에다가 알파하고 베타를 넣어서 처리한 거니까 이 항을 해서 정리해줘서 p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x는 제로라는 이 방정식에다가 x는 알파하고 베타를 넣은 거라고. 맞지? 그럼 우리 뭐 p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x라고 하는 건 알파하고 베타를 근으로 가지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가지고 원래는 식이 뒤에 더 적히지만 인수 정리에 의해서 이 식이 더 와버리면 얘가 이 식 전체가 3차식이 되어버리지. 그래서 저기 뒤에 올 수 있는 게 뭐가 돼? 상수, 즉 수밖에 못 와. 맞지? 여기다가 적당한 a. 맞지? 근데 px는 x제곱의 계수가 1이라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래. 그럼 여기가 2차고 맞지? 여기는 다 1차 상수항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는 여기밖에 정리를 못하지. 따라서 저기 있는 a라고 하는 게 뭐가 돼? 얘가 1이 되겠지. 따라서 뭐 없어도 되네. 맞지? 쭉 없어도 되고.
그럼 이렇게 되고 중요한 건 이제 이거야. 봐봐. 우리가 x-알파, x-베타잖아. 그러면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이지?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 어딨어, 여기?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 여기 있네. 맞지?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2니까, 맞지? 얘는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2니까 여기는 얘는 뭐야? 2의 x-알파, x-베타가 얘라고, 맞지? 맞지? 그러면 여기다가 x-알파, x-베타가 필요하니까 2를 양쪽에 나눠버리면 돼. 여기 있는 이 식을. 맞지? 2로 나눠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분의 3이라고 하는 게 그냥 뭐? 얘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얘가 되겠네. 맞지? 양쪽 2로 나눴으니까. 그래서 뭐 얘라고 한 애가 뭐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분의 3이라고. 맞지? 맞지? 따라서 얘가 되고 우리는 여기는 px만 남기기 위해서 뭐를 해? Px라고 하는 건 얘를 이항해버리면 되지. 이렇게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x 더하기 1. 따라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분의 5가 되겠네. 따라서 px라고 하는 건 얼마? 정리를 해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분의 5. 됐나? Px 구하라고 했지? 2차식 px를 구하시라고 하니까 우리가 구한 거는 뭐? 요거. 됐나? 답은 끝. 됐지? 끝.